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믿는 신을 굉장히 신실하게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 티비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허리케인이 와서 온 마을이 물에 잠길 수 있으니 빨리 대피하셔라. 어, 이걸 본 그 사람은 나의 신께서 날 지켜주실 거니까 난 대피하지 않아도 돼 라고 하면서 안 간 거죠. 허리케인은 왔고 마을이 잠기기 시작했어요. 바로 옆집 사람이 빨리 같이 피신하게 이 구명보트에 타세요 라고 했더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의 그분께서 저를 지켜주실 겁니다 라고 구명보트에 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고 결국 집 전체가 잠기게 돼요. 이 사람은 지붕 위로 피하게 됩니다. 구조 헬기가 지나갑니다. 구조 밧줄을 내려줘요. 빨리 타고 올라오세요. 위험합니다. 그때까지도 이 사람은 아니요, 신께서 절 구원할 겁니다. 저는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버티죠. 결국 이 사람은 물에 빠져 죽게 됩니다. 그리곤 자신이 그렇게 믿던 그 신 앞에 서게 되죠. 항변해요. 어찌 저를 구원해주지 않으셨습니까? 신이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세 번이나 널 구하려고 했는데 경고방송을 들려줬고 구명보트를 보냈고 구명 헬기도 보내지 않았느냐라고 신은 얘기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중독 문제를 겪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도박을 끊을 만한 운명적인 계기가 온다면 저도 그때는 도박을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저는 그런 계기를 못 만난 것 같아요. 어떠세요? 신이 줬던 그 세 번의 기회를 스스로 외면했던 그 사람의 모습이 겹치지 않으시나요?